1777번 설명하겠습니다. 주어진 조건에서 만족시키는 서로 다른 n개의 직선이 같은 평면에 놓았다. 이 직선에서 만들어지는 모든 교점의 수를 an이라고 한다. 어느 두 직선도 평행하지 않고 어느 세 직선도 한 점에서 만나지 않는다. 그래서 선 하나 가지고 교점은 없죠. 그래서 0이에요. 그래서 n이 2 이상이라고 얘기한 거예요. 선 두 개 갖고 교점은 이렇게 하나겠죠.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하나겠죠. 그래서 교점 하나. 선 세 개는 어떻게 구하냐면 제가 말씀드렸죠. 요거 이렇게 세지 마시고요. A2에 하나를 쓰고 원래 있던 요거 있잖아요. 원래 사용했던 이전에 선 하나 근 거예요. 그래서 여기 하나 있는 거 요거는 놔두고요. 추가된 거 이렇게. 그래서 2 이렇게 쓰는 방식으로 구하라 그랬죠. A4는요. 기존에 있는 거에서 선을 이렇게 새로 그어요. 그러면 추가된 게 이거예요. 하나, 둘, 셋이죠. 이렇게 구해요. 그러면 여기서 이웃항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는 거죠. 이게 n 플러스 1이라고 놓으면 여기가 n이 되고요. 요 3, 3 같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 n, n 같아야 돼요. 그래서 답이 3번 이런 식으로 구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 대단히 중요합니다.